연고대가 오히려 서성한보다 쉽다, 경쟁률이 낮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실제로 자연계 쪽에 경쟁률이 많이 낮은 전공도 있는데 절대 그리 쉽지만 않습니다. 잘 알아보고 준비하셔야 되는데 연고대랑 다른 인서울대학을 같이 준비할 수 있나요? 만약에 안 되면 연고대랑 인서울 중에 어디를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제대로 정리된 설명이 없어서 이 영상 하나로 모두 정리해보겠습니다. 현재 편입시장 상황을 말씀드리면 연고대 편입 모집 인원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연고대가 19학년도부터 23학년도까지 계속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에 살짝 주춤하긴 했지만 의대 정원 2,000명 이슈도 있고 메디컬 열풍이 있어서 앞으로도 연고대 편입은 전망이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메디컬 열풍 때문에 연고대생들이 학교를 이탈하고 수능을 다시 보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탈하는 인원을 메꾸는 전형인 편입학 TO가 늘어나는 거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연고대를 제외한 다른 인서울대학의 편입을 먼저 말씀드리면 지원하실 전공이 인문계열인지 자연계열인지에 따라 준비할 것들이 달라집니다. 인문계열을 준비한다면 편입영어로 한 과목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연계는 편입 영어와 수학을 같이 하셔야 되는데 편입 수학만 보는 학교들도 있죠. 중앙대, 이대, 경희대 등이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연고대도 똑같이 계열에 따라 준비할 것들이 달라집니다. 인문계는 논술을 보고요. 인문사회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자연계는 전공시험, 수학, 물리, 화학 등이 있습니다. 수학과 추가로 물리, 화학 등의 과목을 준비해야 합니다. 일부 학과들은 수학을 보지 않고 물리 또는 화학, 생물 등의 과목을 조합해 시험을 보기도 합니다. 연고대와 다른 인서울대학은 전형 방법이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보통 같이 준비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연고대만 준비하시거나 인서울대학만 준비하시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준비하시는 게 일반적입니다. 간혹 인문계 학생 중에 편입 영어와 논술을 같이 준비하는 경우가 있는데 수능 영어 1, 2등급 정도의 베이스라면 가능합니다. 실제로 같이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를 낸 학생들도 많았습니다. 자연계는 요즘 연고대 수학이 편입 수학과 비슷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같이 준비하는 케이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역시 베이스가 좋은 수능 미적분 기준으로 1, 2등급에 속해 있다면 이렇게 도전해보셔도 좋습니다. 연고대 둘 다 일반 편입 전형 같습니다. 필기고사 60에 서류 40인 건 똑같습니다. 학사 편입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연대는 일반과 똑같이 서류가 40이 들어가지만 고대는 학사 편입에서 면접이 20% 추가됩니다. 그리고 연세대는 공인영어 지원 자격을 필수로 충족해야 하는데 고대는 공인영어 지원 자격을 폐지했고 공인영어가 선택입니다. 연고대는 지원하는 학과에 따라 보는 시험 과목도 다릅니다. 인문계는 인문논술 또는 사회논술 시험을 치르고 자연계는 학과에 따라 응시 과목이 다릅니다. 인문계는 연고대 둘 다 사회논술 또는 인문논술로 선발합니다. 필기고사가 60%나 반영돼서 인문계는 논술로 합불이 갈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학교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연세대는 편입 논술에 특별한 색깔이 있습니다. 자료 유형에 대한 활용 및 적응력, 큰 틀에서의 다면적 사고력, 이 두 가지가 많이 강조가 되고 있는 편입니다. 다면적 사고력이 매우 중요하다. 이게 말이 조금 어려운데 사고의 다양성과 관점의 다양성을 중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의 논지를 바라보는 여러분이 앞으로, 옆으로, 뒤로, 위로, 밑으로 다방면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정해진 가치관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시각 자체에 점수를 부여하는데 이 말의 뜻은 정답이 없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즉 연대는 어떤 관점에서 어떤 시각에서 바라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말이지만 글은 항상 지문에 기초해서 논리적으로 쓰셔야 합니다. 고대 논술은 제시문 자체 난이도는 최근 3년간 연세대보다 비교적 쉽게 출제되었는데 고대 논술은 쟁점을 활용해 비판하거나 평가하는 등 도구적 제시문을 활용해 이를 바탕으로 적용하는 능력을 중요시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글을 쓸 때 단순히 내 생각만 줄줄 적는 게 아니고 제시문에 나와 있는 내용을 충분히 활용하는 게 핵심입니다. 고대는 답이 정해져 있는 지문을 출제하기 때문에 답을 찾아가는 연습을 주로 해야 합니다. 이렇게 큰 틀에서 연고대 편입 논술의 특색을 비교할 수 있는데요. 학교별로 어떤 요소가 중요한지 감이 잡히시나요? 기출문제를 풀고 직접 첨삭을 받아보면 더 명확하게 비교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학교별 채점 기준이 있는데 접근 방식에 있어서는 결국 동일합니다. 해마다 편입 논술을 따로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하거나 다른 논술이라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논술 자체의 원리를 바탕에 두고 글쓰기 연습을 해나가셔야 됩니다. 즉, 학교별 기출문제에 의존해서 준비하면 위험하고 제시문이 어떤 형태로 주어지던 기존의 원리를 토대로 쭉쭉 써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편입 논술은 정답이 없어서 정답이라 할 수 있는 모범 답안이 없습니다. 추천드리는 건 제발 독학하지 마시고 학원 다니시면서 전문가에게 첨삭을 받는 게 효율적입니다. 그래야 어떤 걸 보완할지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논술의 기본 원리인 논증력, 추론력, 독해력을 기준으로 공부하시면 연세대나 고려대 두 곳 모두 충분히 대비가 가능합니다. 자연계는 전공마다 공부해야 될 과목과 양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전공으로 지원하실지 선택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연고대 편입을 준비하고 싶으신데 아직 학과를 정하지 않으셨거나 몇 개의 전공을 놓고 고민 중이라면 어떻게 정해야 되는지 딱 알려드릴게요. 일단 연대와 고대 전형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수학, 과탐 4과목 중에 한두 과목, 그리고 연대는 대부분 공인영어 지원 자격이 붙어 있습니다. 공인영어부터 보시면 고대는 선택이고 연대는 필수로 되어 있는데 고대는 선택이라서 공인영어 없이도 합격한 사례가 많습니다. 수학을 보시면 고려대는 미적분만 보고 연세대는 미적분과 선형대 수학을 모두 공부해야 됩니다. 즉 수학도 연대가 더 해야 될 게 많습니다. 전공의 경우엔 고려대는 기본적으로 물리던 화학이던 한 과목만 준비하시면 되는데 연대는 한 과목만 보는 학과도 있고 두 과목을 보는 학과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연대는 공인영어도 필수로 준비해야 되고 수학도 한 과목을 더 보고 전공시험도 경우에 따라서 두 과목을 준비해야 돼서 연대가 준비할 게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연대는 경쟁률이 많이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요 공과대에 두 과목 이상 보는 학과는 경쟁률이 3대1도 안 되는 학과가 많습니다. 사회환경 시스템 공학부를 보시면 경쟁률이 1점대인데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부할 양이 상당히 많아서 그만큼 준비한 학생이 적은 겁니다. 그래서 연세대 기준으로 지원할 전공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 고대학과를 맞추는 게 정석인데 일단 준비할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실 수 있는 상황이면 연대 기준으로 과목수가 많은 학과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경쟁률이 많이 낮기 때문에 그만큼 합격률이 올라가고 고려대도 자동으로 같이 병행해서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공부 시간이 적거나 준비 기간이 짧다면 과탐을 한 과목만 보는 학과에 지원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한 과목만 보게 되면 경쟁률이 6대1, 7대1 정도로 두 과목 보는 학과보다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 결론은 연대 편입을 준비한다고 하시면 경쟁률이 낮기 때문에 수학 포함해서 세 과목을 응시하는 학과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학교도 다니시면서 알바도 해야 되거나 너무 시간이 없으시면 고려대학교만 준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공인영어와 선형대 수학을 준비하지 않아도 되고 한 과목만 준비하면 되기 때문에 준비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권장드리진 않는 게 가능하면 공부를 좀 더해서 연대를 같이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경쟁률도 낮고 어차피 시험을 준비해야 되는데 조금만 더 공부하셔서 연고대를 같이 준비하시면 안정적으로 합격률을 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고대만 준비했다가 붙으면 다행인데 나중에 후회하시는 케이스를 많이 봤어요. 그리고 전공을 선택하시는 방법입니다. 자연계도 지원할 학과에 따라서 응시 과목이 다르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보통 시험을 먼저 준비하고 전공은 나중에 선택하는데요. 연고대는 다릅니다. 내가 공부할 과목을 고르고 전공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과목은 수학, 물리, 생명, 지구과학, 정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고등학생 때 준비해본 경험이 있으시거나 대학 수업에서 고득점했던 과목이 있으시면 그걸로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만 전공 과목 성적이 고만고만하시거나 해보지 않아 모르는 경우에는 일단 연대를 기준으로 잡고 수학은 디폴트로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공 시험이 두 과목 있는 학과로 시작하신 다음에 성적이 안 나오는 과목이 있으면 한 과목을 보는 학과로 바꾸시면 됩니다. 맞으면 그대로 진행하시고 한 과목이 적성이 안 맞으면 맞는 과목만 공부해서 편입 전 학과 선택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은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학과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생명시스템 대학인데 연고대가 공인영어 점수를 제외하고 동일해서 동시에 준비하시면 됩니다. 생명과학대학 같은 경우에는 고민하지 마시고 연고대를 같이 병행하시면서 준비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현재 메디컬 재수 반수 인기로 연고대 TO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고려대 생명시스템 대학이 가장 큰 수혜를 보고 있는데 23년도에 고려대에서 75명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PEET가 23년부터 폐지되었습니다. PEET 준비생들이 떨어지면 실력이 좋은 학생들이 연고대로 편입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런 부분도 이제 없어졌다는 거죠. 본인한테 적합하고 유리한 학과를 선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즉 연고대 자연계 편입 준비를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학과별 필요 과목과 비중 경쟁률을 확인해서 지원할 학과를 선정하시고 해당하는 전공시험을 준비, 공인영어가 필요하다면 점수 확보, 서류 준비, 위 순서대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물론 전적대가 절대 무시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닙니다. 연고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전적대도 나의 스토리고 스펙인데 전적대 성적은 사실 합격 점수에 영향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전적대가 높은 사람이 많이 붙는 것 같아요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으실 텐데 사실 전적대가 높은 학생들은 어느 정도 베이스가 있는 학생들이 많아요. 합격을 한 이유는 시험과 서류 준비도 잘 준비해서 붙은 거지 전적대가 좋아서 붙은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실력대로 학생들을 뽑아놓고 보니까 그 학생들이 전적대가 좋았다는 게 정설입니다. 연대와 고대 모두 서류 비중이 40%나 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학업계획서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것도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험을 잘 보셨더라도 자소서 준비가 부족하면 올킬납니다. 안 그래도 전공 시험이고 논술이고 준비하느라 벅차실 텐데 서류 전형 비율이 높기 때문에 적어도 6월부터는 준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소서는 공통적으로 세 가지 문항이 들어갑니다. 학과에 지원한 지원 동기, 그리고 학과에 입학하기 위한 활동, 졸업 후 계획까지 각각 1000자 이내로 작성해야 됩니다. 가장 먼저 작성하실 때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이나 활동을 최대한 적어주시고 사소한 경험도 나중에 결국 지원하려는 전공과 연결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마인드나 세계관이 넓어지는 경험 등 많이 적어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리스트에 적은 각 활동을 통해서 느낀 점과 배운 점을 한 줄씩 써보세요. 그리고 학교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전공마다 상세 커리큘럼이 있는데 참고해서 지금까지 작성한 활동 리스트와 연결점을 적으면서 각 학교 학업계획서 문항에 맞게 자소서 초안을 작성하는 겁니다. 이미 지원할 학과는 결정되었으니까 추가로 선택한 학과와 관련 있는 내용으로 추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3번의 학업계획은 1, 2번을 작성하고 나면 어떻게 써야 될지 방향성이 보일 겁니다. 최대한 구글링을 통해서 해당 학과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세요. 그리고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면 합격 학생들의 자기소개서를 구입하거나 컨설팅 업체, 첨삭업체를 활용해서 글을 마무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글이라는 게 수정에 수정을 할수록 더 보기 좋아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고 수정하고 첨삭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핵심은 학과에 포커스를 맞춰서 작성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쓰는 자소서는 결국 교수님이 보게 될 글을 쓰는 건데 매년 교수님께서 수백 수천 개의 자기소개서를 받아보십니다. 그래서 교수님이 보기에 다른 학생보다 더 변별력 있게 써서 교수님의 관심을 이끌어낼 수 있는 자기소개서가 필요합니다. 토익은 연세대의 경우 전공과 논술시험을 위한 지원 자격일 뿐입니다. 성적이 높을 필요가 없고 각 학교 학과가 원하는 점수만 맞춰주면 지원 자격이 생기는 겁니다. 딱 필요한 점수만 넘기시면 돼요. 영어 성적은 합격에 어떠한 영향도 없습니다. 합격 당락을 결정짓지 않아요. 공인영어 성적은 말 그대로 지원 자격을 위한 수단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논술시험이나 전공 시험 실력을 훨씬 더 올릴 수 있도록 비중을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혹여나 1차는 그렇다 치고 2차에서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 우리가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데 낼 게 없으니까 영어 성적이라도 내야 되지 않을까 하시는데, 사실 남들 다 받는 점수에 800점 이상, 850점, 900점 이런 거는 써봤자예요. 우리가 자소서와 증빙 서류를 제출하실 때 지원할 학과, 자소서에 쓰인 내 꿈, 자소서 내용과 영어 성적이 연관되어 있나요? 성적도 그저 그런데 내 자소서 스토리랑 연관성도 없으면 사실 낼 이유가 전혀 없죠. 결론적으로 토익이 만점 가까이 있지 않는 이상 안 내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영어 성적이 합격 당랑을 좌우해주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경쟁률이 아시다시피 낮습니다. 하지만 꼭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절대 모집 인원만큼 뽑지 않는다는 겁니다. 매년 모집 인원은 정해져 있지만 다 채우지 않고 탈락시킨다는 건데, 대학 입시 결과를 보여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23년도 고려대 모집 인원을 보시면 일반 편입 304명, 학사 편입 73명을 모집했으나 등록 인원을 보시면 일반 편입 281명, 학사 편입은 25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일반 편입 지원자 23명, 학사 편입 지원자 48명을 모집 인원이 남았는데도 그냥 탈락시켰습니다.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를 다니면서 지원하는 학생들도 있고 연고대 편입 지원자들 수준은 매우 높은 편이에요. 보통 지원 인원이 있고 모집 인원을 다 채울 때까지 추가 합격이 도는데 학교 측에서 따로 공개하고 있지 않아 확인은 어렵지만 교수님 측에서 임의로 수준 미달이라고 판단되면 선발하지 않는다고 유추해볼 수 있습니다. 결론은 단순히 경쟁률이 낮다고 아무나 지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연고대 편입에 대해 전반적인 준비 과정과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연고대 편입은 타 학교에 비해 정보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보를 많이 얻으셔서 방향을 잘 잡고 준비하셔야 합니다. 정보가 부족하고 베이스가 안 좋다고 내가 될까 하는 생각에 갇히실 필요 없습니다. 편입 준비하시는 분들 중 다수가 노베이스입니다. 대충 준비해서는 성공할 수 없고 당연히 쉽지 않은 입시지만 편입은 자신의 한계를 깨는 도전이고 그럼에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편입은 그런 시험이고요. 도전하기로 마음 먹었다면 끝까지 준비하세요. 항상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점수가 오르는 방법이. 내 한계가 안 깨져요? 그럼 깨질 때까지 계속 해보세요. 결국엔 깨집니다. 그리고 허들을 하나씩 넘기면서 속으로 어떤 생각이 생기냐면 나는 노력하면 이루는 사람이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생길 텐데 이게 평생을 살아가시는데 여러분한테 엄청난 자산으로 남습니다. 편입에 성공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전략적으로 대비해서 합격률을 높이는 게 중요한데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 인생 편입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